안녕하세요. 신쿠키, 신펫 리뷰로 다시 돌아온 호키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3월 1일을 맞이해서 우리 쿠키런 측에서 또 이렇게 새로운 쿠키를 내놓았고요. 아무래도 3월달이다 보니까 약간 좀 봄 느낌이 나게 이렇게 허브맛 쿠키라는 새로운 쿠키랑 또 이렇게 허브티팟이라는 또 새로운 펫을 내놓은 것 같네요. 우리 쿠키런은 약간 좀 시즌별로 좀 약간 새로운 쿠키를 내놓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이번에 좀 약간 봄 쿠키가 나온 적은 조금 좀 약간 봄 느낌이 나는 그런 쿠키는 좀 처음인 것 같은데 어서 빨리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아둔 코인으로 바로 이렇게 풀강을 시켜보도록 하겠고요. 우리 새로운 허브맛 쿠키의 능력은요, 비 젤리를 획득하면 비가 내리며 물방울 게이지가 차오른다고 하고요. 해젤리를 획득하면 햇볕이 내리쬐며 물방울 게이지를 소모해 일반 젤리를 새싹 젤리로 변화시킨다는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허브맛 쿠키의 능력입니다. 이렇게 신쿠키도 뽑아줬는데 우리 펫도 안 뽑으면 서운하죠? 바로 이렇게 크리스탈 20개를 써서 바로 이렇게 펫을 얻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펫의 이름은 허브티팟이 되겠고요. 이렇게 물을 뿌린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바로 갓 알에서 태어난 허브티팟도 이렇게 풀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허브티팟의 능력은 일정 시간마다 물을 뿌려 젤리꽃을 자라나게 하고요. 또 꽃이 생성된 자리에 있던 장애물은 바로 파괴시켜버린다는 이런 약간 좀 귀염귀염하지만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우리 허브티팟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허브티팟이 주는 이 고유 보물은 약간 좀 이제 코인 노가다 할 때 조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솔직히 이거는 약간 초보분들한테만 약간 좀 추천드리는 보물이지 딱히 이렇게 약간 중고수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그러한 코인 보물은 아닐 것 같고요. 원래 대부분의 쿠키하고 펫에서 얻는 그런 보물은 약간 조금 그렇게 좋은 보물은 아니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신쿠키와 신펫과 함께 이렇게 체감 25%를 껴서 이렇게 달려줬고요. 지금 제가 낀 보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렇게 우리 허브맛 쿠키한테는 커커크라는 이런 보물 조합이 가장 좋다고는 하는데, 저는 이번에 단지 리뷰를 하는 이제 이러한 영상이어서 보물을 제가 혹시 또 떨어질지 모르니까 이렇게 안전빵으로 비타비타 드링크를 대신 껴줬고요. 지금 사실 약간 조금 알아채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영상이 되게 지금 약간 좀 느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쿠키가 iOS에서는 지금 승인이 되지 않고 있어요. 제가 사실 아이폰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캡처보드를 이용해서 바로 영상을 녹화를 하는데, 이게 지금 아이폰이 아닌 그냥 안드로이드라서 이게 제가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이렇게 플레이 한 적은 없어서 이게 지금 상당히 안드로이드로 이렇게 녹화하는 것도 지금 엄청난 지금 방법을 동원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온 거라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허브맛 쿠키가 바로 iOS에서 승인이 된다면 더 높은 점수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허브맛 쿠키가 저렇게 햇빛도 쬐고 막 비도 맞고 이제 이러한 모습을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지금 봄 느낌이 지금 너무나도 산뜻 나가지고, 지금 아직 조금 추운 것 같은데, 사실 약간 좀 추운 것 같지만, 그래도 약간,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다. 왜 봄은 약간 좀 설레는 날이지 않습니까? 약간 좀 벌써 설렘설렘하는, 쿠키런에게 설렘설렘하는 약간 좀 이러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우리 허브맛 쿠키가 될 것 같고요. 아까 우리 허브맛 쿠키의 능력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비를 맞으면 물방울 게이지가 차오르면서 나중에 햇빛이 쬐게 되면은 그 물방울 게이지를 소모해서 또 저렇게 새싹 젤리를 만든다고 하고요. 이 새싹 젤리 점수는 어마어마하다고 하네요. 또 이렇게 보면 우리 허브맛 쿠키가 생물학 쪽이 조금 약간 관련되어 있는 이런 쿠키인 것 같고요. 저렇게 해에서 받는 에너지, 우리 광합성을 통해서 저렇게 푸릇푸릇한 새싹 젤리를 만들어내는 걸 보니까 약간 조금 과학 시간을 조금, 게임하러 왔는데 약간 좀 공부하러 온 것 같은 약간 좀 그런 느낌이 드는 이런 쿠키기도 하지만 약간 조금 이거 과학 시간에 배웠던 건데 라고 조금 약간 좀 연상시키게 하는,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유용한 약간 좀 이런 쿠키인 것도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햇빛을 쬐면 저렇게 게이지가 내려가면서 계속 새싹 젤리를 생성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요. 저렇게 게이지가 다 다르면 물방울 젤리를 획득하면서 다시 한번 게이지가 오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또 우리 신쿠키 허브맛 쿠키의 방향은 에피소드 1이랑 에피소드 2에서 약간 좀 큰 활약을 보일 것 같고요. 에피소드 2는 우리 키키시의 에피소드 2 독점을 망가뜨려버릴 수 있는 또 그러한 조합이 나오고 있다곤 하고요. 에피소드 1도 약간 좀 괜찮은 점수가 나온다는 또 그러한 소식이 좀 들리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에피소드 3이나 에피소드 4에서 그렇게 우리 허브맛 쿠키를 이용한 사기 조합이 나오고 있다는 소식은 아직까지는 들리지 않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피소드 4에서 조금 활약을 보일 신쿠키가 나오길 조금 바랬었는데 이번에 약간 조금 신보물도 안 내놓고 하다 보니까 에피소드 4도 다시 한번 우리 키키시가 그냥 독점을 하는 것인가 라고 다시 의문이 드네요. 또 며칠 전에 에피소드 4 영상을 올리면서 제발 이제 조금 약간 에피소드 4 좀 살려줘라, 우리 마도시 좀 살려줘라 라고 했던 그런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래도 이번 쿠키가 약간 좀 에피소드 4에서도 약간 좀 저렇게 한 줄기 빛을 좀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키키시의 독점을 어떻게든 막아야 돼요.
우리 키키시가 어떻게 보면 모든 에피소드에서 거의 중반 이상은 가는 정말로 좋은 그런 조합이라 약간 조금 에피소드 4나 각각 에피소드에서 신쿠키랑 약간 좀 대결하는 약간 좀 이런 모습이 보여졌으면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봤지만, 아직까지는 모르죠. 사실은 우리 허브맛 쿠키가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에피소드 4에서 어떠한 조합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소식이 조금 안 들리는 걸 보니까 약간 조금 실망을 조금 한 편이고요. 이게 우리 허브맛 쿠키를 갖다가 마구 막 연구하고 싶은데 지금 iOS에서 지금 이거 해주지 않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지금 막 고득점 막 내고 싶은데 이걸로 갖다가 저 지금 아름다운 저 꽃을 보세요. 저 꽃이 막 나를 막 부르는데 지금 iOS에서 승인해주고 있지 않고 있어서 그냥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네요. 몇 달 전에 이와 비슷한 경우로 키위맛 쿠키가 나왔을 때 저렇게 iOS에서 승인이 안 돼가지고 그때는 제가 안드로이드 폰을 쓰고 있었지만 그 아이폰 수락이 받기까지 그때도 한 며칠 되게 좀 오래 걸렸었던 그러한 키위맛 쿠키였는데 과연 이번 허브맛 쿠키는 좀 제발 빨리 빨리 저렇게 좀 승인이 나가지고 또 좋은 고득점 영상으로 찾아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에피소드 2에서 허브맛 쿠키와 알려진 조합을 보면요. 또 이렇게 선달을 허브맛 쿠키로 달려주고요. 또 이달은 역시 시나몬맛 쿠키죠. 이달은 시나몬맛 쿠키로 달려주고요. 또 펫은 이상하게 반딧불이가 오랜만에 참 나와줬는데 펫을 반딧불이로 달려주면서 보물을 커피 드링크 한 개랑 또 커피 드링크 또 한 개, 그런데다가 또 크로와상까지 마무리를 져주시면 이 조합이 거의 8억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앞으로 허브맛 쿠키가 계속 연구가 되면서 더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을 것도 같고요. 지금 제가 모든 보물을 다 갖고 싶어서 지금 빨리 플레이하고 싶지만 이렇게 iOS 인생은 고달픕니다. 여러분들도 iOS, 아이폰 가지고 계신 분 계신가요? 아이폰 유저들도 빨리 iOS에서 승인이 나가지고 이렇게 산뜻한 봄의 느낌을 어서 빨리 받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3월의 오프닝을 모든 유저들이 우리 허브맛 쿠키랑 시작했으면 좋았겠지만 대체 왜 승인이 안 난 거니? 난 정말로 계속 의문점이 든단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우리 허브맛 쿠키, 토토로가 썼던 저 나뭇잎을 쓰면서 저렇게 우산을 만들어가지고 저렇게 계속 달리고 있는데, 자, 이제 거의 끝날 것 같죠? 자, 이렇게 물방울 게이지가 다 차면서 마지막으로 저렇게 잭팟을 터뜨려주고 있는 우리 허브티팟과 우리 허브맛 쿠키가 되겠습니다.
오직 신쿠키 리뷰를 위해 이어달리기를 쓰지 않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선달만 달리면서 이어달리기도 쓰지 않고 조합도 제대로 맞추지 않았기에 이렇게 좋은 점수는 기대할 수 없었지만 그래도 상당히 지금 기대가 많이 되고 있는 이런 허브맛 쿠키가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대로 된 조합을 가지고 달린다면 8억까지도 그 이상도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어마어마한 쿠키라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키키시에 질리신 분이라면 이렇게 어서 빨리 허브맛 쿠키를 구매하셔서 새로운 느낌과 함께 이렇게 새로운 조합으로 새로운 점수를 내시길 바라겠고요. 보물도 더 이상 퐁퐁이가 아닌 또 이렇게 옛날에 약간 좀 유행했던 우리 커커크 조합이 다시 이렇게 나온 이러한 조합이기 때문에 퐁퐁이도 이렇게 약간 좀 질릴만 했는데 약간 좀 옛날 조합이 나와주니까 약간 좀 선뜻 또 더 기분이 좋은 것 같고요. 아이폰 유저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겠지만 우리 안드로이드 유저분들은 사셔도 상당히 괜찮을 듯한 그런 쿠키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허브맛 쿠키와 허브티팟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예전처럼 약간 좀 좋은 영상이 아니었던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 이 쿠키와 함께 정말로 고득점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